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이창희입니다.
강홍석입니다. 네, 오늘 너무 편안한 토크쇼에 나와서 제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즐겁고 또 창희 형이 너무 오늘 처음 뵙지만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오늘 진짜 편안하게 대화 나누다 뭐 수다 떨다 가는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아주 기분 좋게 갑니다.
네. 이석준 형님과 이야기쇼에 나와서 제가 이렇게 토크쇼를 이렇게 참여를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항상 그 이야기로만 들었지 제가 진짜 나와가지고 이렇게 무대 위에서 노래를 할 줄은 정말 생각을 못했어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
네. 아무튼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또 즐겁게 즐기다가 좋은 추억이 될 만큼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. 네.
그럼 뮤지컬 이야기쇼 이석준과 함께 화이팅!